아유, 헤어스타일이 영 아니네.
완전 완전
완전히.
조금만.
야, 수호야, 수호야, 일로 와봐. 아빠가
합창 들어요. 합창.
아, 이모부 오란 게 아니고.
어디 갔어?
이모부! 수호야.
이모, 이모부.
빵빵빵.
야, 일회, 일회용 저 어딨어, 언니?
어, 저 안에.
언니가 많이 사왔다며. 어디다 넣어줬던데,
와, 열, 열두 살이네.
열두 살?
열두 살.
너보다 조금 많네.
열두 살.
박수! 우리 같은 박수 못하게요. 박수 안 치는 사람은 빵 안 줘. 케이크 안 줘.
박수, 박수, 박수.
안 치는 케이크 안 줘. 네, 폭죽을 터뜨릴 때는 위로 향해서 터뜨리세요.
나 못해.
위로 이렇게 하는 거야. 잠깐! 밑으로 오면 안 돼. 위로 해야 돼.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가위가.
아이고.
아, 그럼 이겼어. 정인이가 이겼으니까 위로 해야 돼.
이걸래. 그쵸.
하나, 하나.
하나 뭐 있어?
노래 불러야지, 노래.
하나 하나 누구 하나 해야지, 이제.
아니, 아니, 노래 불러. 어, 뭐야?
넣어요. 손 넣어요.
나중에.
노래, 노래 부르고 해야지.
이따 튀기면 돼.
자.
얘가 약자야, 원래 하고.
아, 맞아.
자, 시.
어.
노래 부르자.
빨리.
일어나서 노래 불러야지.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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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그렇지. 어, 그렇지. 노래 불러.
생일 축하합니다.
시, 시, 시작.
시작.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부 생일 축하합니다.
폭죽,
할아버지 주세요.
폭죽 터뜨려. 폭죽.
알았어. 접시, 접시, 접시. 접시.
말접시.
응. 정현이도 접시 가지고 있어. 안 먹을래, 넌? 케이크?
아, 바꾸면 봤어. 자꾸 애기로. 아, 내 예심이 없어져 버렸어. 이 마술아 마술 없어졌어.
선생님 뭐
마술아 마술 없어졌어.
빨리 가서 뭐 하는 거야?
다, 다 울었어. 아니야. 없어졌어, 갑자기. 이건 에보시는 차야. 아니야.
아, 왜?
이건 에보시는 차야. 좀 봐. 차바보.
내가, 내가 직접 고른 건데.
<laughs> 왜 이래?
아, 신어보세요, 아버지. 사이즈 맞는지.
그래서 경찰관에 끌려갔어. 어, 아, 내 차 내놔, 내 경찰차.
오십오인데.
예?
아니,
오십오? 오십오 안 맞지? 육십오야 맞지?
잘못 싸웠네요, 그래요.
오십오, 내가 육십오.
저기요.
맞네.
맞 맞는다?
네?
감사합니다. 갑니다. 여기 타세요.
신어보시라니까, 그냥.
네.
아, 딱 맞으면 안 되지. 발이
야, 이거 미쳐요.
끼다. 끼면 아프지, 발.
근데
조금 눌리면 되는데.
신으면
안 찍지? 그리고 나 신세계.
자기장, 자기장 아버지 팔.
뭐야?
아유, 신세대님이라 틀리다 멋있어요, 아버지.
진짜 멋있다.
깔끔하네. 한번 마음에 들으시죠?
여기 타세요.
나도 드려야지.
막내 아들 낳느라고 참. 선물이 나오네, 이제.
가세요.
나도 늙었구나.
너도 사왔네?
아이고, 누나들은 핸드폰 사드리고 막내는 구두 사가지고 당체. 마음에 들으시겠지?
뭐 샀어?
아이고, 멋있는 거 세트로 사왔네.
아버지 이거 입고 딱 밖에 나가.
입어보시오.
조끼야?
조끼하고 한 번에.
그냥 보통
아빠는 안 보여요. 네?
색깔은
아빠는 왜 안 보여요?
응? 아빠는 지금 촬영하고 있으니까 안 보이지.
아니요, 왜 안 보여요?
응?
그래도 자식들이 공부해서 하는 게 굉장히
즐거운 날이. 키워준 보람이.
어이.
쟤는 화면이 너무 크게 잡혀갖고 화면이 밖으로 나갈 것 같아, 쟤 그지? 너무 커요.
여자냐 남자냐 머리 숙여서
요즘 애들 저래.
아우, 저래 크다.
요즘 애들 이래요.
그럼.
저, 아유, 텔레비전에서.
텔레비가 사람 다 버려놨어요.
응. 사람 그러니까. 아니, 잘 어울린다, 야.
아이고, 나이
또 안 들어가요?
야, 이런 거 뭐야?
짧은
덩치는 제일 크네.
그러게. 지영아 왜 타겠어?
정도면 되겠지.
응? 막내가 왜 타겠어?
왜 타겠다고요?
엄마랑. 응. 엄마가
키가 작았는데 너 더 큰 거 같다.
컸어.
근데 별로 안 큰 거 같더니 큰 거 같은데?
근데 이제 요즘 애들 키는 별로 큰 건 아닌데 우리 집안에서는 크다.
그래도 제일 크다.
아니 근데 다리가
응. 다리가 굵고, 우리 막내들 다리가 굵어서 키가 별로 안 커.
굳이 어우 저 작은 저기가 아니지.
얘가
우리보다 훨씬 굵은 것 같은데.
진짜 다.
다리 굵으면
아이, 그러기 저 막내 신은 양말을 내가 못 신어. 흘러내려가지고.
어, 발이 커서요?
멋지시네.
아, 아버지 완전 신세대 되셨네.
어, 신세대 되셨네.
저
한번 신어보면은
그러면
아유, 아버지.
늙으면 신사 돼야지.
무슨 별게 다 갖고 왔네. 이게 뭐야?
아이고, 너무 좋네, 아주.
아이고.
아버지. 아.
이렇게 봐.
아이고.
아, 신나 멋쟁이 같아.
아버지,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바지하고 세트네 아주.
아이고, 잘했다. 이거는 누가 해준 거냐? 이거 누가 한 거야?
우리 실제 딸.
셋째 딸.
음, 좋아해. 이런 옷을 안 입어. 맨 흑 옷만 입고 다니면 이러더라고.
여기
이러시느라
아이, 뭐야,
진짜.
아니, 어제 치수를 이렇게 꼭 맞는 거야. 나는 옷을 못 사줘.
나들이 거기 따로.
몰라.
아니, 왜요?
어, 신발
아, 치수를, 너무 치수를 따로 밖에 사면 되지.
아이고, 매.
아이고, 아이고, 저 태, 저거나 상표나 떼드려.
여기, 여기, 난 헤드폰 달고 다니고.
너무 홍대했다.
아, 멋있으시네. 아니, 바지랑 그냥 입으니까 딱이네.
사진 한번 찍어드려야지.
무슨 말이야?
아이고, 안 잡히네.
입으시니까 딱이네.
여기
안 잡히네.
예.
아,
됐어.
아주 좋네. 아, 십 년 젊으셨네.
자.
젊어서 아무것도 없는 설렌다니 아들하고
저기 서 있어. 사진 찍어 지금 안 찍는지?
있어?
아이고, 멋지다.
자, 옆에 같이 서세요.
방장님 진짜 뭐 형님은 뭐 안 먹어도 배불러겠네.
저기서 나오는 것 같아 텔레비전 저기.
작다.